감찰 처분심의회 나왔네요. 아까 초반에 보셨던 감찰 정보심의회하고 구분하셔야 합니다. 감찰 정보심의회는 감찰 첩보를 다루는 그런 기구이기 때문에 우리 민간인은 들어가지 못한다 그랬죠. 이 처분심의회를 보시면 어떤 일을 하냐. 감찰부서장은 다음 각 호 사항을 심의하기 위해 감찰 처분심의회를 설치 운영할 수 있다. 감찰 결과 처리, 양정에 관련한 사항, 어떻게 처분할 것인가, 감찰 대상자를 어떻게 처분할 것인가, 이런 일을 담당한다는 소리죠. 감찰 결과에 대한 이의신청, 이 처리와 관련한 사항. 감찰 결과에 대해서 이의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. 감찰관이 좀 고압적으로 행동한다거나 사실관계를 좀 호도했다, 이런 결과가 나온 경우에는 당연히 감찰 대상자 이의 신청을 할 수도 있으니까요. 이런 처리를 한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고, 3번은 별로 중요하지 않고요. 4번, 4호가 중요합니다. 우리 감찰관 기피 신청, 기피 신청과 관련한 사항, 기피를 받아줄 것인가 말 것인가, 이겁니다. 감찰관이 평소에 저하고 사이가 굉장히 안 좋은 사람이에요. 이런 사람하고 당연히 객관적으로 감찰 조사가 이루어질 수는 없겠죠. 그렇기 때문에 대상자 또는 민원인이 그 감찰관을 기피 신청할 수도 있습니다. 조금 더 객관적인 시선으로 바라봐야 되기 때문에 외부 인원도 들어가는구나, 이렇게 이해하시면 조금 편할 겁니다.